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일성건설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금요일장에서도요 16.8% 상승으로 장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죠? 장중 여러분들 거의 뭐 상한가까지 터치가 되긴 했었지만 상한가가 살짝 풀리긴 했어요. 자, 그래도 우리 일단은 아직 팔지 않았습니다. 관련된 모멘텀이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데, 자, 지금 당장 우리 재건축 관련된 테마에 엄청나게 많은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죠. 자, 이런 테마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진짜 절호의 기회예요. 용돈 벌어가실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런 기회가 이따금씩 한 번씩 오는데 이런 것들 놓치시면 여러분들 돌이켜보셨을 때 좀 많이 좀 아쉬움이 남으실 겁니다. 저하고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엊그저께 일성건설하고 동신건설 이렇게 두 가지 종목들 제가 종가 베팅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점들 드리면서 우리 일성은 1,450원, 동신은 17,800원 잡고 진입했잖아요. 자, 지금 당장 우리 수익률 어때요 여러분들? 벌써 50% 40%죠. 자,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뭐 그렇다고 여러분들 몰빵 투자하시면 진짜 패가망신합니다. 몰빵 투자하시면 절대 절대 안 됩니다. 감당 가능하신 이 시드로 그냥 단순히 용돈벌이 하시라고 여러분들 타점들 드리고 있는 거니까 절대로 몰빵 투자는 하지 마세요. 이런 잡주들은 여러분들 우리가 접근하는 방식이 정해져 있는 겁니다. 가벼운 종목이고 가벼운 테마이다 보니까 우리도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시드도 가볍게 접근을 하셔야만 기분 좋게 여러분들 부담을 덜어놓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재미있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실제로 용돈벌이까지도 되신다면 여러분들 안 할 이유는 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직까지 타점 신청 못하신 분들 계시면요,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636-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만 진행해 주시고요. 자, 구독자님들과 같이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제 주소록에다가 싹 저장을 맞춰놓고요. 일성건설뿐만 아니라 종목군 매매 진행할 때마다 타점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우리 감사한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의 첫 번째 목표가 뭐냐면 저는 구독자 10,000명, 3만 명, 5만 명까지 채널을 성장시키는 거예요. 돈은 알아서 잘 벌고 있습니다. 자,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성장에 있어서 감사하게 좀 일조를 해주신 우리 감사한 구독자님들, 제 타점들, 제 관점들을 공유를 해드리니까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우리 일성건설 같은 경우에는 좀 가벼운 마음으로 우리가 그냥 재미삼아 해본다면 이제 우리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될 테마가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지금 우리 장세 순환매 사이클이 돌고 있지 않습니까? 이 순환매 장세만 정말 잘만 이용하신다면 진짜 진짜 많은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게 지금의 장세입니다. 자, 대놓고 지금 장세가 돈을 벌어가라고 등을 떠밀고 있는데 이거 안 하면 여러분들 바보 소리 들어요. 자, 이런 기회를 만약에 놓치신다면 우리가 시간이 지나서 생각을 해봤을 때 좀 많이 아쉬움이 남지 않을까요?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 여기서 우리가 진입했고요. 팔고요. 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최근엔 여기에서 새롭게 진입했죠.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진입하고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그리고 다시 재진입 그리고 다시 팔고 나왔습니다. 클로버도 비슷하죠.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최근에 또 팔았죠. 로보티즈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 진입했고 여기서 한번 판 다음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익 실현했죠. 하이진 R&M입니다. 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 판 다음에 진입한 다음에 최근에 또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왔습니다. 로보스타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제닉스 로보틱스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다시 재진입했죠. 아직 팔지 않았어요. 다음은 조선주입니다. 가장 먼저 HJ중공업 같이 한번 보시면 여기서 진입하고 한번 팔고 나오고 또 재진입해서 여기서 팔고 바로 또 재진입 그리고 여기서 팔고 나왔습니다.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죠. 비슷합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오고 재진입하고요. 팔고 나왔고요. 한화엔진입니다. 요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고 여기서 다시 진입했는데 반등 나오지 않아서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했죠. 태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잘 매매를 진행하다가 여기서 마지막 매도를 하고 나와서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는데 반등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렸죠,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최근에 추가 매수 진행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죠. 가파른 상승세 동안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지옥 같던 3개월 박스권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우리 기술입니다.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로 최고점 근처에서 잘 매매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재진입했죠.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아가지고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한번 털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그리고 털고 나왔고요. 최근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들은 이미 여러분들 정해져 있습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주도 테마 안에서 주도주를 여러분들도 찾으실 줄 아셔야 돼요. 같은 테마 안에 있더라도 다 같은 종목이 아니듯이 주도주를 잘 찾는 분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수익률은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 이 주도주들 종목명부터 매수한다면 매수 타점, 우리가 매도한다면 매도 타점들 그때그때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참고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만 꼭 좀 여러분들 눌러주시고, 자, 간혹 가다가 저는 몸이 한계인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님들께 동시다발적으로 문자를 줄 수 있는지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문자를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지 제 소개도 간단하게 드릴 겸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2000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HTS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7월 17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7월 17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7월 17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리튬 시가가 1302원이었고요. 고가가 1314원, 저가가 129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1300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사면상이 나왔고요. 제가 2,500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2,500원 매도가 기준 1,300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92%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92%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2,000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